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공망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명리에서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이렇게 여섯 가지의 공망이 있지요. 연주에서 보기도 하고 일주에서 보기도 하는데, 구성에서는 일시반 전법을 볼 때에 이 공망이 명리에서는 여섯 개인데 구성에서는 칸이 아홉 칸이죠. 그래서 이 구궁에 어떻게 배치를 할 것인가. 여기는 여섯 개고 여기는 아홉 개니까 어, 칸이 다르죠. 자, 이럴 때에는 구성에서는 일진을 위주로 보고 왕지궁을 중심으로 해서 공망을 보고, 공망이 걸려 있으면 그 궁은 어, 힘이 좀 약한 걸로, 우리가 공망은 뭐 공치고 망쳤다, 그래서 힘을 못 쓰는 걸로 보죠. 구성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해당 궁이 약한 걸로, 힘을 조금 못 쓰는 걸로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왕지궁을 중심으로 하니까 자, 오, 묘, 유, 궁 위주가 되고요. 자, 자축이 공망일 때는 자축 두 궁이 다 공망이 아니고 여기에서는 이 자궁만 공망인 거죠. 감궁만. 자, 그래서 감궁이 공망이고, 자, 인묘일 때에는 인묘궁이니까 간궁하고 진궁이 다 공망이 되는 게 아니라 묘궁을 공망으로 봅니다. 그래서 묘, 진궁, 그 다음에 진사 공망은 그대로 손궁이 공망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미 공망일 때는 오미니까 이때는 이궁이 공망이 됩니다. 다음에 신유 공망은 신유니까 곤궁, 태궁 둘 중에 자, 태궁이 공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술해 공망이면 술해 공망이면 건궁이 되겠죠. 그래서 각각 궁이 이렇게 자축은 감궁, 인묘공망, 진궁, 진사공망, 손궁, 오미공망, 이궁, 신유공망, 태궁, 술해공망, 건궁이 되겠습니다. 일지를 중심으로 이렇게 왕지를 중심으로 해서 공망이 되겠고요. 그러면 연습을 해볼까요? 자, 기미일이다. 자축이 공망이네요.
그럼 기미일에는 시반이 아무리 바뀌어도 그 날은 갑궁이 계속 공망을 맞는 겁니다. 다음에 경오일은 술해가 공망이죠. 자, 그럼 경오일은 하루 종일 여기 건궁이 공망이 됩니다. 다음에 하나 더 해볼까요? 정유일은 진사가 공망이죠. 자, 진사 공망이니까 정유일은 하루 종일 여기 손궁이 공망이 됩니다. 다음에 어, 갑신날은 오미가 공망이죠. 그러면 갑신일은 하루 종일 이궁이 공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일시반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을유일의 갑신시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포국을 해보겠습니다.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리고 여기 오황이니까 여기가 암검이고 신이니까 인. 다음에 일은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여기가 오황살이고 여기가 암검살이고 유니까 묘, 여기가 팥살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삼합선을 살펴봐야 되겠죠? 자, 삼합선은 일반이 유니까 사, 유, 축. 그 다음에 시반이 신이니까 신자진, 신, 자, 진. 자, 이렇게 이제 삼합선이 들어갔죠. 삼합선이 들어간 궁은 도움이 있어서 해결이 있는 좀 더 좋은 궁으로 보고요. 팥살이 들어가 있는 궁들은 어, 일단 깨졌으니까 불리한 궁으로 보고, 그 다음에 공망, 여기가 을유일이죠. 을유일은 공망이 뭔가요? 자, 을유는 오미가 공망이죠. 그래서 오미가 공망이니까 지금은 오늘 하루 종일은 여기 이궁이 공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물어봤느냐, 여기 물어봤느냐에 따라서 이 궁이, 이 궁이 오늘은 힘을 쓰지 못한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구성학에서는 공망을 어떻게 배치를 하는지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